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교양을 신선하게 자극해드린 채널 탐미주의적 탐미주의 탐미탐미입니다. 벌써 5월이 끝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딱 요 시기에 가면 좋을, 아니 가서 드시기에 딱 좋은 생선 한 가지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네덜란드의 마체스하링, 청어입니다. 마체스는 이제 어린이란 뜻이거든요. 여기서 어리다는 의미는 아직 미성숙, 산란을 하지 않은 이라는 의미예요. 딱 요 시기 5월 말에서 6월 초가 되면 산란을 위해서 청어떼가 북해에 몰려들어요. 유럽의 북해에서 청어 시즌이 열리는 거죠. 결혼도 못해보고 잡히는 청어들에게 좀 미안하기도 하지만 미안한 마음을 이기는 그런 대단한 맛이기 때문에 쓱 외면하고 그냥 먹는 편이죠. 하링은 청어죠. 생선뼈 모양의 패턴, 네, 바로 헤링본이 그 herring입니다. 영어로 이렇게 적으면 무슨 뜻인지 금방 아는데 그냥 관념적으로 해링본 해링본 하니까 원뜻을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럼 청어뼈만 이렇게 생겼냐? 당연히 아니죠. 대부분 우리가 아는 생선뼈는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왜 수많은 생선 중에 굳이 청어뼈를 택했을까요? 단순하게 생각해서 북해에서 청어가 워낙 많이 잡히는 대표 생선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청어 덕분에 네덜란드가 17세기에 유럽에서 가장 강성한 나라가 될 수 있었어요. 북해는 네덜란드만의 바다가 아닌데 왜 굳이 네덜란드만 청어잡이로 부자가 되었을까요? 네, 북해를 가지고 있는 유럽의 모든 나라는 다 청어를 즐겨 먹습니다. 우리가 유럽을 갈 때 북해 쪽을 잘 안 가서 잘 몰라 그렇지 실제로 청어는 유럽인들, 특히 북유럽 쪽에서는 엄청 많이 먹는 음식이에요. 덴마크 코펜하겐의 청어 전문 레스토랑입니다. 각종 청어 요리가 뷔페로 제공되는데 제가 아주 사랑하는 곳이에요. 최악의 악취 음식으로 종종 소개되는 스웨덴의 청어절임, 술스트뢰밍도 있죠. 이건 저도 아직 안 먹어봤는데 제가 청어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laughs> 굳이 이렇게 이상하게 먹어야 하나 하는 생각도 있고 해서 어쨌거나 아직 만나보지 못했네요. 이렇듯이 의외로 청어는 북유럽 사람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생선이에요. 물론 이제 독일 같은 내륙 국가에서는 먹을 일이 없고요. 희한하게도 카니발 때 술 떡이 되도록 마시고 다음날 해장으로 먹는 경우가 청어라고 하는데 이 독일식은 이 염장 청어거든요. 이게 정말 술이 확 깰 만큼 짜요. <laughs> 그래서 저도 한번 먹은 후에 다시는 안 먹고 있습니다. 이런 각국의 괴식들에 비해서 네덜란드 청어는 엄밀히는 네덜란드가 손질해서 먹는 방법의 청어는 정말 맛있어요.
청어는 기름이 많고 승질이 더러워서 잡자마자 바로 죽거든요. 그래서 바로 부패하기 때문에 선도를 유지하기 굉장히 어려운 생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스웨덴처럼 삭히거나 독일처럼 소금에 절여버리는 거였죠. 이걸 네덜란드 어부들은 함수염장법, 즉 끓인 바닷물에 청어를 절이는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리고 그렇게 소금물에 담근 청어를 꺼내가지고 빠르게 손질할 수 있는 작은 전용 칼도 개발해요. 요 작은 전용 칼로 머리와 내장만 빠르게 제거하고 바로 먹는데, 이때 내장 중에 췌장은 남깁니다. 췌장에 남아있는 효소들이 청어를 더 맛있게 만들어주거든요. 제가 독일에 살 때는 생선 구하기 힘들어서 종종 네덜란드에 생선 먹으러 가곤 했는데, 그때 자주 들렀던 곳이 헤이그예요. 네, 맞습니다. 국사 시간에 배운 헤이그 밀사의 그 헤이그예요. 근데 현지 발음은 헤이그가 아니라 엉뚱하게도 덴하흐입니다. 이 헤이그의 바닷가 해변이 스헤베닝엔이란 곳인데 저는 주로 여기서 먹었어요. 1947년부터 청어잡이 행사를 하던 곳으로 유명한데, 해변 자체도 아주 매력적인 곳으로 북해바다 이미지에 딱 맞는 곳이라서 제가 추천드립니다. 제가 장황하게 지 좋아하는 생선 청어 칭송을 했는데 사실 생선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쉽지 않은 음식이기는 해요. 네덜란드 사람들은 정말 길가 갑판에서 뭐 순식간에 몇 마리씩 먹어치우는데 그 모습 보면서 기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특히나 생선을 거의 안 먹는 독일 친구들은 네덜란드 사람들이 뭐 펠리컨 같다고 <laughs> 놀리기도 하더라고요. 저처럼 이 마체스하링에 환장하는 인간들이 있는 반면에 독일 친구들처럼 제 가족들은 다 기겁해요. <laughs> 그래서 생선 비호인 분들께 제가 억지로 먹일 때는 빵에 끼워 먹는 브로치하링을 권합니다. 독일에도 많이 있는 해산물 프랜차이즈죠. 노르제에서 먹을 수 있는데요. 독일에서는 이걸 Fischbrötchen이라고 해요. 영상에서는 제가 겨울에 가서 먹는 모습인데 확실히 겨울 청어는 맛이 좀 떨어집니다. 물론 저야 워낙에 좋아하니까 아무 계절이든 네덜란드만 가면 <laughs> 마체스하링을 먹는데 그리고 겨울에 먹어도 여전히 맛있긴 하지만 정말 몇 번은 정말 쓰레기 같은 청어를 겨울에 먹은 경험이 있어서 가능하면 딱 지금 5월 말부터 6월까지 살이 통통 올라있는 가장 맛있는 마체스하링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씨, 네덜란드 가고 싶어.